안녕하세요 여러분, 그리고 류나들, RYU'S PENNA의 류경아입니다. 오늘은 제가 또 중국의 SNS에서 유행하고 있는 걸 가져왔어요. 바로 이런 심령사진인데요. 이게 포토샵인 줄 알았는데 정말 간단하게 핸드폰으로 찍을 수 있습니다. 그럼 어떻게 찍는지 함께 보실까요?
먼저 파노라마로 거울 밖에 나를 찍어주고 거울 속에 내가 보이기 전에 포즈를 바꿔주면 끝이에요. 완전 간단하죠? 근데 이게 얼굴이 살짝 길게 나오기도 하더라고요. 이런 거 고려하시고 포토샵으로 인물 보정하시면 될 것 같고요. 한 번 더 해볼게요. 이렇게 찍고 포즈를 바꿔줍니다. 이번엔 좀 잘 나왔죠? 위치를 바꿔서 다시 해봤어요. 수평이 너무 틀어지지만 않게 주의하면 정말 쉬워요. 어떤가요?
네 여러분, 이렇게 포토샵 없이 간단하게 심령사진을 찍을 수 있는 방법 알려드렸는데 재밌게 보셨나요? 그럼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요. 영상 재밌거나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아래 있으니까 꼭꼭 눌러주시고 우린 다음 영상에서 꼭 또 봬요. 안녕!